슈퍼점입니다. 오늘은 앞쪽에 사고가 났을 때 사고차가 되는지 유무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. 손님들이 앞쪽으로 강하게 박았을 때 어떻게 수리하면 사고차가 되고 어떻게 수리하면 사고차가 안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. 일단 여기 앞 범퍼, 범퍼는 단순히 탈착이 가능합니다. 일단은 사고차를 구분하는 경계는 보통 범퍼, 휀다, 본네트 이런 게 탈거가 가능한지 가능 안 한지가 제일 중요합니다. 앞쪽에 제가 말씀드린 범퍼, 본네트, 양쪽 휀다는 탈거가 단순히 가능합니다. 볼트 몇 개만 풀면 탈거가 가능합니다. 이런 것들은 뗐다가 붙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단순 교환이거나 그냥 단순 판금이라서 사고차에 해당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이제 단순히 탈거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일단 차, 차에 운행할 때 제일 중요한 휠하우스입니다. 여기가 휠하우스인데 이 휠하우스가 여기 안쪽에서 쇼바가 내려오면서 여기 타이어 쪽에 하체 부품들을 유지하고 지지하면서 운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. 이 철판이 상태가 조금 찌그러져 가지고 판금을 한다거나 하면은 이제 여기서 나오는 쇼바 부품, 여기 안쪽에 들어가는 하체 부품, 섀시 부품들이 간격이 안 맞고 조금씩 틀어지면서 휠 alignment가 안 맞을 수도 있고 정상적인 운행이 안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휠하우스를 건드린다 하면은 판금을 한다거나 교환을 했다거나 하면 이런 차들은 이제 사고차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. 뭐 단순히 휠하우스를 판금만 조금 하면은 보통 뭐 완전 사고차라고 하긴 힘들지만 일단은 판금이 들어가도 사고차라고는 봐야 됩니다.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이 차체 프레임입니다. 여기 길게 이렇게 일자로 나오는 게 있습니다. 좌측에 하나, 우측에 하나 이렇게 하는 게 씩 나옵니다. 여기 아래쪽에도 좌측에 하나, 여기 하나, 밑에 우측에 하나 이렇게 나옵니다. 차체가 이렇게 차체를 다 헐거벗겨 놓으면은 여기 앞에는 텅 비어 있고 차체가 요렇게 한 줄, 요렇게 한 줄, 차체 제일 중요한 프레임이 나옵니다. 이 프레임 사이에 엔진하고 미션이 들어가는 거고요. 이 프레임이 조금이라도 많이 꺾이거나 잘라서 붙이거나 하면은 이제 또 차가 차량 운행하는데 엔진하고 미션의 제 위치에 들어가겠지만 이 섀시 부품, 하체 부품들하고 제대로 연결이 돼서 운행이 되긴 하겠지만 이 프레임을 건드리면 또 그것 또한 제대로 운행이 되지 않을 확률이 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고가 났을 때 단순히 앞에 뭐 삼박자라고 하는 사고들이 있습니다. 여기 뭐 밤바, 휀다, 본네트, 라이트 이렇게 교환하는 건데 그 안에서도 이제 프레임하고 휠하우스만 안 건드리면은 그나마 다들 그냥 뗐다가 붙이는 조립식으로 하는 단순 교환 제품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여기 보이시면 또 여기 전판넬이라고 있습니다. 이게 전판넬입니다. 이 전판넬은 엔진 앞에 위치하고요. 라디에이터, 콘덴서, 팬까지 기능적인 하는 부분들을 또 같이 보호해주고 엮고 있습니다. 라이트도 옆 전판넬이 있어야 조립이 되고 휀다도 조립이 됩니다. 하지만 이 전판넬도 뭐 차량마다 다르지만 보통 이 전판넬, 이렇게 긴 전판넬도 보통 그냥 탈거가 가능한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 탈거가 가능한 제품들은 교환을 해도 큰 사고차가 되진 않습니다. 하지만 뭐 무사고 차량보다는 당연히 차값이 떨어지긴 하겠지만 요 자체를 바꾼다고 해서 사고차가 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차량 수리를 할 때, 그리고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여기 휠하우스를 건드렸는지 프레임을 건드린 사고인지 앞쪽에 보실 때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부분입니다. 차량 앞쪽에 사고가 났을 때 사고차 판단 유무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신호대입니다.